안녕하세요. 또 많은 팬 여러분께서 공명 씨를 기다리셨습니다. 네, 와, 성큼성큼 훤칠하십니다. 원 안에 서셔서요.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멋진 사진 많이 찍힐 수 있도록 좋은 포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시선 가운데로 살짝 옮겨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른쪽, 네, 아, 말씀드리지 않아도 정말 멋지게 훌륭하게 사진 촬영해주신 공명 씨 고맙습니다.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영화 부문 남자 조연상 후보에 올라와 계신 우리 시상식장 단골 손님 우리 진선규 씨입니다. 무대 안에, 어, 원 안에 서주시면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왼쪽, 네. 네, 왼쪽이 살짝 아쉬웠는데 왼쪽 한 번 더 바로 와주실까요? 네, 오늘 좋은 소식 이렇게 활짝 웃으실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김병철 씨.
영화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 올라와 계신 우리 류승룡 씨인데요. 아, 또 이 행커칩이 아주 돋보입니다. 원 안에 서주시면 저희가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들 많이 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버건디 커칩 상당히 돋보이는데 오늘 시상식장에서 활짝 웃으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영화 부문 여자 조연상 후보에 올라와 계신 우리 이하늬 씨. 네, 플리츠 드레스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. 원 안에 서주시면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가운데로 시선 옮겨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오른쪽 보시면서 또 환한 미소, 예쁜 보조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하늬 씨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